오늘 맵 다양하게 나오네? 맨날 연속일 때만 봐가지고. 좋았어. 좋았어. 어, 큰집 패스. 너무 어그로가 잘 걸리지. 전 이 발전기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시작부터 큰 집 돌리기 나야. 아, 나야. 아하하하. 치가 아니어라. 치가 아니어라. 치가 아니어라. 얘 심장소리 왜 없냐? 별로 안 가지, 이 녀석아. 이 녀석 나를 물로 보다니. 내가 물로 보이더냐? 삼다수가 아니라고. 아, 깜짝이야. 나, 나 깜짝 놀라가지고. <laughs> 마우스 흔들린 것 봐. <laughs> 슈슉, 슈슈슉. 점프! 안 돼. 아, 오지 마라. 마이 무다. 마이 무다, 안 가나. 그렇지, 그렇지. 딴 데 가야지, 그렇지. 벌써 하나 다 들렸다. 는 큰일 났다, 이제. 뭐야? 누가 왔는데? 치료? 어, 누구세요? 어, 누구세요? 어, 누구세요? 어, 깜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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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웁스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개 무서운데요? 올 것 같더라. 그럴 것 같더라고. 빨리! 라이스! 와, 이거 눈치껏 게임한다, 이거! 큰일 났다, 이거! 아, 가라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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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런 것 봐. 미쳤는가 없어. 아, 이거 죽을 수밖에 없네. 어쩔 수 없네. 왜 그러는 건데, 얘. 저한테 불만 있습니까? 이 정도면 전파를 웨스커 아니냐고. 아, 제 이상형이요? 아니요, 그럴 리가요. 차라리 웨스커 형님이 낫지.
야, 선발 돌아왔어요? 나이스다, 나이스. 수도사요? <laughs> 아닌데요. 아닌데요, 아닌데요. 이상형 덕후라고. 아닌데요, 아닌데요. 에이, 치료. 감사해요. 덕후요? 아니요, 아니요. 설마 드레지? <laughs> 설마 드레지 이러는 것 봐. <laughs> 너무나 재밌고 드립력이 찰지시네요. 찰떡이신가요? 콩떡이신가요? 데이비드요? 아닌데요? 누구세요? 저 아세요? 데이비드 누구시죠? Who is? 자리나 치료 왜 안 한대? 자리나상 왜 치료 안 했쌍? 와, 저걸로 야무지게 노는 것 봐. 어우, 저 킹받네, 진짜. 킹받죠? 네, 정말 킹받아요. 응, 따봉이다, 따봉, 따, 따봉. 넌 이제 어찌할 수 없을 것이야. 근데 맞다. 바로 달려! 바로 달려! 혼자서 논다니까요, 거의. <laughs> 심리 전하는 거, 아, 킹받아. 지금이니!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, 또 나야. 나한테 집착하지 마. 넌 재미없어.
밀때려. 그렇지. 큰일 났는데. 한 대만 맞아줄래? 이치야. 요 이치야. 한 대만. 이치야! 야, 이 녀석아! 한 대만 맞아주면 어디가 덧나냐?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하, 한 명만 와주실 분? 후레쉬 있으신 분? 아무도 없어, 얘. 아오지만 안 열어. 아오지만 아니면 된다. 아오지만 아니면 된다. 아오지만 아니면 된다고. 에이, 내 목소리 아이 들리니? 아, <laughs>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아오지에 걸려버렸다. 큰일 났다. 어, 바로 왜? 아, 선 넘지. 바로 왔잖아. 야, 이 녀석아. 너 이 녀석, 어, 마지막까지 커버 안 치면 째려볼 테야. 다행히 좋은 친구였다. 타오리 온카인이라고요? 맞아요. 이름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. 내는 여기 있겠네. 잘 다녀오시게. 발전기 빨리빨리 돌려주란 말이지. 여길 돌려버려서 갈 데가 없는데. 어, 누가 여기 상자깡 하는데요? 누가 여기서 맛있게 상자깡을 하는데요? 어, 밭을 혹시 모르니까? 숨을까? 들면 숨읍시다. 야, 안 거네? 뭐야, 왜 안 걸어? 나 찾아? 찾지 마세요. 양보하세요. 치료 다음에 구출할 수 있는데. 안 되겠다. 밭일 조심. 혹시 모르니까.
어, 다 돌렸다. 나이스, 나이스. 어, 요이치. 와, 너무나 잘해. 너무 잘해. 그대의 희생으로 우린 나갈 수 있다네, 요이치상. 아주 고맙소. 똑같은 애가 두 명. 짜잔. 어, 쟤 그래도 아오진 아니다. 문이랑 엄청 먼데, 쟤 근데? 어, 뭐야, 뭐야. 아, 깜짝이야. 야, 저기, 야, 저 앞에서 뭐 한다. 저 앞에서 이상한 짓 한다. 마지막 발악이다. 오, 다 친척. 어, 죽었다. 야, 이, 아이, 저, 저, 요이치. 오기 전에 죽, 에헴. 아, 다 같이 달려갔더니 이게 뭐야. 다 같이 죽을 뻔했네. <laughs> 아, 데드하드. 아, 데드하드 킹 받는다. <laughs> 데드하드. 그대는 좋은 친구였네. 요이치상. 좋은 방법이었어. 야, 일 킬만 하는 라이트. 너무 좋고. 아, 이렇게 갖고 왔구나. 저항력. 오. 그렇군요.